또 정리해 볼게요. 마이너스 1의 짝수 거듭제곱은 1, 마이너스 1의 홀수 거듭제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래서 얘는 짝수죠. 20이라는 거 짝수니까 플러스 1이 되고요. 플러스 얘는 뭐가 될까요? 얘는 마이너스 1이죠. 홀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요. 자, 요거는 뭐가 될까요? 요거는 짝수니까요. 플러스 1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요거는 1이에요. 그냥 1에 32승, 1에 32승은 그냥 1을 32번 곱한 거니까 1이죠. 그러니까 여기는 1이다. 요 동그라미, 지금 동그라미만 바꾼 거예요. 그래서 얘는 1, 1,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요거 요거는 없어지고요. 요거 요거는 없어지겠죠. 요거는 1하고 마이너스 1 요 두 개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합쳐지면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합쳐지면 마이너스입니다.